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리 인사드립니다. 보로스가 나오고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슬슬 다음 픽업하고 새로운 엘에스에스알에 대한 준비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은 이에 앞서서 보로스가 나온 이후에 사월 등급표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처음 시작했을 때 봤던 등급표하고 지금 제가 생각하는 등급표 간에는 상당한 온도차가 있습니다. 정확히는 조금 더 관대해졌다고 할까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짜잔! 이게 제가 생각하는 현재 등급표예요. 각각 활용도에 따라 등급을 나눠봤는데요. 일 티어 너는 그 유닛만으로 덱을 이끌 만한 힘이 있는 코어 픽으로 구성했습니다. 보통 일 티어 딜러는 타츠마키 그리고 아토믹을 꼽으시죠. 동의합니다. 둘 다 좋은 광역 딜러 맞아요. 다만 그렇다고 지정이나 백시맨이 나왔을 때 아 망했다, 다시 리셋해야겠네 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원펀맨 최강의 남자 덱은 주는 씨씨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어요. 붕괴 덱, 부상 덱, 연소의 부식을 섞은 덱인데요. 너에 있는 유닛 중 붕괴 덱의 핵심 픽은 동제, 아토믹 사무라이, 황금볼이고요. 부상 덱의 핵심 픽은 카부토, 타츠마키, 아마이마스크, 수왕이 있습니다. 연소 부식 덱에는 비저왕, 맥시맨 정도가 있는데요. 세 타입의 덱 중 어떤 게 좋냐, 이거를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고요. 초반에 나오는 유닛을 기준으로 덱을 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에 있는 캐릭터 중 동제를 제외하면 전부 캐리가 가능한 코어 유닛들이니 열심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일 점 오 티어 조음인데요. 여기 있는 네 유닛은 어디에 넣건 무난히 한 자리 차지하기 괜찮은 유닛들입니다. 크로비카리, 탱크톱, 그리고 심해왕은 앞라인에서 딜탱으로 활약하기 좋고요. 보로스는 제가 많이 써봤는데 굳이 초능력 타입에 집착하지 않아도 길드보스나 제왕도전 등 일 대 다 컨텐츠에서 캐리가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다만 이 네 명을 무조건 넣어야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일 점 오 티어에 넣었어요. 좋은 픽이라는 건 확실합니다. 다음으로 엠에이인데요. 엠에이에 있는 캐릭터는 제한적으로 활용되거나 혹은 자리가 부족해서 들어가기 어려운 친구들이에요. 저는 탱글탱글 프리즈너가 히어로 X 괴인이나 다이아 승급전과 같은 일부 컨텐츠에서 하드 캐리가 가능한 캐릭터라고 생각하고요. 대류관 슈퍼도 사실 자리가 애매해서 그렇지 적의 에너지를 제거하는 좋은 유닛입니다. 소닉이야 단일딜이 필요한 컨텐츠나 붕괴 덱에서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딜러고요. 단 이 넷 모두 현 메타에서 적극적으로 활용되기에는 이 퍼센트 아쉬운 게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괜찮아 있는 에스알 유닛들은 특정한 덱에서 무난히 채용될 만한 친구들인데요. 부식 연소에는 블루파이어, 후케가오, 다시마 인피니티, 제노스, 붕괴 덱에는 천공왕이 무난히 쓸만합니다. 후부키는 앞라인에 무난히 세울만한 초능력 타입 유닛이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노네인데요. 여기에 있는 둘은 좋지만 획득 경로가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로리버스는 매일 신비상점을 통해 나오는 퍼즐 조각으로만 구매해야 되고, 메르자르가르드는 일반 소환에서 영 점 영사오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는 거. 다른 놈들 다 영 점 영구일이에요. 두 배 차이 납니다. 혹시 메르자르가르드 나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쓰시면 됩니다. 둘 다 좋은 유닛이에요. 자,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혹시 저와 생각이 다르다 싶으시면 여러분이 맞을 거예요. 게임이 정답이 어디 있겠어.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저는 더 재밌는 컨텐츠, 알찬 컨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